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음, 오늘 만나는 그림은 도화지 한 장에 어, 너무 많은 내용이 함축되어 있어서 굉장히 많은 내용을 그 그림에 투사를 했기 때문에 하루에 설명을 하는 게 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어, 내일까지 이어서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은, 예, 그런 방대한 양의 내용이 숨어있는 그런 그림을 가지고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자, 그림을 그린 친구는 중학교 이 학년 여자친구인데요. 자, 이 친구는 현재 음, 신경정신과에서 약을 처방받아서 약을 먹고 있고요. 그러면 어떤 증상? 음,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증상은 어, 원형 탈모가 나타나서 머리 이쪽 이 한가운데에 정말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도 훨씬 더 넓은, 음, 곳에 원형 탈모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 그 탈모는 저절로 빠진 탈모가 아니고요. 자기가 뽑았어요. 음, 딱 그 지점에 계속 자기가 뽑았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자기가 자기 머리를 뽑는 그런 행동을 보이는 그런 증상을 가지고, 어, 약을 먹고 있었고요. 그리고 저하고 만나면서 첫날서부터 눈물을 펑펑 쏟았던, 어, 그런 친구였어요. 자, 그 친구가 그림 안에 과연 어떤 내용을 포함했을까? 그 어떤 자기의 심상을 투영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부터 보실게요. 이 그림은, 음, 필압이 너무 약해서 그림에 대한 설명을 제가 짚어가면서 설명을 좀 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 어, 강이 어디 있냐면 여기가 강이에요. 예, 이렇게 자그마한 강이 나왔고요. 그리고 사람이 너무너무 작은 사람이 있는데, 자, 산은 이 연두 색깔, 이렇게 흐리게 연두 색깔로 요렇게 되어 있는 게 산이에요. 음, 커다란 산이 약간 흐릿하게 이렇게 산이 있고요. 산을 가로질러서 길이 나와 있습니다. 길은 조금 제법 직선으로 나와 있네요. 그런데 자, 집은 일부분이 절단이 되어 있어요. 예, 집은 일부분이 절단이 되어 있고 일부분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자, 집에 길이 있고요. 집을 들어가기 위해선 이 계단을 올라가서 집을 들어가게끔 그렇게 되어 있네요. 예, 집 옆에, 네, 이거 병아리예요. 병아리가 있고요. 밭이 있고 그리고 이게 지금 돌이거든요. 바위, 돌에 연못처럼 이렇게 물이 가-, 담겨져 있는, 어, 공간이 표현이 되었는데, 보통 연못에 있는 물들은 이렇게 출렁거리기가 쉽지 않은데, 예, 출렁거림이 보이는 연못을 표현했고요. 또 추가해서 여기 이렇게 그네를 연필로 나중에 다 그린 다음에 연필로 추가해서 그림을 표현을 했어요. 자, 이런 부분들을 지금 해석을 해야 되는데, 자, 이 친구의 그림은 해석해 볼 여지가 상당합니다. 우선 먼저 첫 번째로 설명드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자, 집이 일부분이 표현되지 않았어요. 이렇게 어, 일부분이 표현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집을 들어가는 입구를 길을 이렇게 냈는데, 계단이 올라가서 두 계단을 올라가서 집의 현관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집을 그렸어요. 길과 계단의 의미는 난 집에 들어가는 마음이 편하지가 않습니다 하는 표현으로 저는 봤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병아리 볼게요. 저 사람 그림 생각나세요? 이게 이게 사람이잖아요. 그죠? 자, 사람 그림의 사람 사이즈하고 병아리 사이즈 어떠세요? 비교가 안 되죠? 예, 사람은 너무 작고요. 상대적으로 병아리는 커요. 그래서 나는 음, 아직 어리고요. 나는 보호를 받고 싶습니다. 저 많이 어려요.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좀 보호해 주세요. 하는 음, 자기 투영을 병아리로 한 것으로 저는 해석을 했고요. 그러면 이 친구가 집에 들어가기 불편해요 하는 부분을 병아리로 연결하면, 난 아직 어리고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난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집에선 그걸 인정해주지 않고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요 하는 부분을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추가로 그렸던 연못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이 친구 우울이라고 하는 걸 지금 현재 경험을 하고 있는데, 이 우울의 출발점은 과거의 어느 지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의 우울 증상은 저는 슬픈 생각이 찾아올 때 그 슬픈 생각에서 자기가 잘 헤어나오기 어려운 그런 우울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어, 보여요. 그러면 자, 오늘은 제가 집과 병아리와 이 연못 요 세 가지만 해석을 해보면 어떤 의미로 해석하면 좋으냐면, 과거의 어떤 기억에서부터 슬픈 감정이 좀 자기한테 만연이 되어 있는데, 자, 그런데 그 출발점은 자기는 아직 어리고 보호받아야 되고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하고 미흡한데, 그런데 가정 안에서 그런 보호나 지지나 어떤 어, 인정 어, 이런 게 돌아오지 않는 것 같아요. 네, 가족 안에서 외로움을 경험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 들어가는 게 너무 불편하고 자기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가족이 아무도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어, 내일 이어서 나머지 이 강과 산과 길, 또 이 그네, 이 그네까지 설명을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집과 병아리와 연못 이 세 가지만 이야기를 했어요. 이 친구의 가족 관계를 보면 언니도 있고 오빠도 있고 여동생도 있고요. 엄마, 아빠 다 있어요. 그러면 나까지 사형제네요? 예. 자, 언니와 나는 엄마의 아이고요. 오빠와 여동생은 아빠의 아이입니다. 어떤 가정일까요? 네, 재혼 가정입니다. 예. 그리고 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예, 엄마하고 아빠가 재혼을 하셔서 그렇게 해서 가정이 이루어졌고, 음, 언니와 나는 이제 어느 날 오빠가 생겼고 여동생이 생겼어요. 예, 이제 갈등들을 조금씩 조금씩 경험하면서 내가 뭐가 문제가 있나? 내가 뭐 잘못했나? 이제 이러면서 자기의 행동에 어, 브레이크가 걸리기 시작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한 번도 지금껏 해보지 않았던 언니 역할이 갑자기 주어지면서 막내로서 살았던 나의 위치가 박탈을 당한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그거에 대한 아쉬움, 그거에 대한 음, 부족함 때문에 자기 자신을 병아리로 표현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법 커다란 병아리가 나왔어요. 예, 병아리는 병아리예요. 난 조금 언니니까. 난 좀 언니니까 제법 어, 크기가 좀 있어요. 그렇지만 병아리예요. 나는 병아리이고 싶어요. 나는 막내이고 싶고요. 아직은, 아직은 배려받고 존중받고 뭔가 보호받고, 예, 그러고 싶어요 하는 마음, 이런 마음이 아직은 있는데, 새로운 가족들과 이제 어, 새로운 가족이 되어서 가족 관계를 형성하는 과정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외롭고 쓸쓸하고 슬프고 이런 우울을 경험하기 시작을 했고요. 지금은 그 우울이 어느 정도 어, 익숙해져 있는데, 그런데 그 우울의 어, 형태는 슬픔이에요. 이 친구에게 줄 도움은 제가 내일 뒤에 그림까지 마저 해석을 하고, 그리고 이 친구에게 어떤 도움을 주면 좋을지 어, 이야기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